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2020년 드디어 첫 선박수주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현대삼호중공업에서 LPG운반선 두 척을 수주했다는 그 반가운 소식입니다. 발주처는 유럽 지역 선사로 알려졌습니다. 선종은 액화석유가스, 즉 LPG 운반선이 되겠습니다. 수주한 그 척수는 두 척을 수주를 했으며 계약 금액은 1934억 원에 해당합니다. 계약 납기는 2022년 4월이 되겠고 현대삼호중공업의 2020년 그 수주 목표액이 발표가 됐습니다. 42억 5천만 달러, 즉 한화로 4조 9,600억 원에 해당합니다. 올해 그 현대삼호중공업에서는 이 수주한 목표액이 다 수주가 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